미팅, 소개팅 없이, 투자 없이 호감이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기. 이것을 헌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망설이는 순간 뭐다? 끝이에요. 아! 저는 미팅, 소개팅 없이 제 인연을 만들 줄 알았어요. 여기 이런 수많은 가망성들을 제 인연으로 만들 수 있었기 때문이죠. 이것을 헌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투자 없이 괜찮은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접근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헌팅이란 이름을 바꾸고 싶어요, 살짝. 호감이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기. 첫 번째로 남자와 여자의 주파가 있는데, 남자는요, 자기가 애인이 있는데도 대놓고 주파가 던져지기도, 자기도 몰라. 그냥 자기도 막 주파가 던져지는 거예요. 근데 여자는요, 남자랑은 약간 달라요. 여자는 앞에 괜찮은 남자가 있는 거예요. 딱 목격하면 일단 인식은 해요, 뇌에서. 딱 지나갈 때 한번 힐끔 쳐다보고 지나간다는 거죠. 남자만 여자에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여자도 남자에 대한 관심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요. 그래서 좀 더 서로가 더 용기를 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는 십 초 안에 다가갈 수 있는 용기야. 우리는 학교 학생들은 찍어뒀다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자기가 찍어뒀대. 화이팅! 가는 거예요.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돌아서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, 왜, 왜 왔어? 그러니까
아, 가까이서 보니까 별로더라고. 아, 진짜로.
얘는 뭐다? 다가갈 용기가 없었던 거예요. 십 초 안에 용기를 내서 정말 괜찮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면 이 십 초의 용기를 가져볼 만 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망설이는 순간 뭐다? 끝이에요. 자, 두 번째로 저는 냉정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뭐냐면, 자신이 외모가 지금 안 된다면 외모를 가꾸든지 아니면 내면을 어필할 수 있는, 예를 들어서 뭐 동아리에 가입한다든지 동호회를 다닌다든지 아니면 꾸준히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자신을 밀어넣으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왜냐하면 호감을 느껴야 되잖아. 처음 보자 말자. 아직 내 외모는 호감을 줄 만한 외모가 아닌 건 거예요. 못생긴 게 아니라 호감을 못 주는 건 거예요. 누군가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 전제 조건은요, 먼저 자기 개발이 선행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내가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느낌, 이미지를 전달했을 때 상대는 나에게 호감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. 다음으로 여자의 기질이 엄청나게 성공률에 큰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절대 안 가르쳐줄 여자는 무슨 말을 하고 해도 안 가르쳐줘요. 그 여자 있는 건 뭐다? 이 사람의 진솔한 눈빛과 말투예요. 그나마 얘한테 연락처를 가르쳐주면 나쁜 사람은 아니구나. 거절하기 미안해서도 가르쳐줄 수도 있는 거고. 이 다가가려고 했지만 방해물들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처음에 가방이에요. 왜 가방이 방해물이냐면 여자들은 남자를 판단할 때 가방을 보고 그 남자의 형색을 예측을 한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남자가 이상한 서류 가방을 들거나 등산 갔다 온 배낭을 메고 물통을 차고 있거나, 그리고 강남에는요 가방을 들고 다니는 남자를 아예 싫어하시는 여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왠 줄 알아요? 이게 차가 없는 신호래요. 왜냐면 여자는 가방을 디테일하게 본단 말이에요. 왜? 가방은 여자의 패션의 마침표니까. 또 상당히 남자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 빠른 걸음이에요. 뒤에서 졸졸졸 쫓아다니면 되게 불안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상대가 눈치채지 못할 그 어떤 거리에서 건너편에서 따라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. 흔히 이 여자들끼리 팔짱을 끼고 다니잖아요, 한 번씩. 남자들은 어떠한 두려움을 느끼냐면 쟤가 이 훼방 놓을 거야. 나이 많은 언니랑 같이 가는 것도 상당한 부담으로 느껴요. 언니가 뭐라고 할까 봐. 방해물은 내 스스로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내 스스로 많은 방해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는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. 주위에 괜찮은 사람이 있어도 다가갈 수 없는 거예요. 관점을 바꾸세요. 첫 번째가
잠시만요. 아, 지금 바쁘시죠?
그 얘기를 듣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? 무슨 일이지? 뭐지? 질문을 던져서 스톱을 시킨다는 거죠. 다음으로 약 이 초간 말에 뜸을 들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아, 저 그러면은 연락처라도 좀 알려주시면은.
말을 잘하는 사람은요, 오히려 말 더듬이. 왜? 생각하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. 그 이 초간의 뜸이 이 사람의 어떤 진실된 진정성, 그런 어떤 포즈, 이 사람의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말을 걸 때 핵심은요, 정공법으로 밀고 나가야 돼요.
아니, 사실 그쪽한테 호감이 있어서 그러는데
정말 좋아한다라고 얘기는 부담이지만 호감 정도는 어, 사람이 보고 어, 호감이 있네 느낄 수 있잖아요. 정말 호감이 있어서 그런다라고 얘기를 하고 연락처를 물어보는 거죠. 연락처를 가르쳐 줄 것처럼 휴대폰을 내미는 거예요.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망설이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진실되게 정공법으로 짧게 들어갈 때 상대는 나에게 호감 혹은 위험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받게 됐고 그 이미지를 받게 됨으로 인해서 연락처를 가르쳐 주는 거지, 무슨 뭐 훌륭한 무슨 멘트를 던진다고 해서 휴대폰에 자신의 정보를 가르쳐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. 자, 첫 번째가
잠시만요.
네.
혹시 근처에 갤 백화점이 어디죠?
혹시 여기 백화점 어디예요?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정말 그 상대를 좋아하면요, 우회적인 전법을 쓰지 않고 정공법으로 밀고 나가요. 사랑은 그렇거든요. 정말 호감이 있습니다도 다가가지.
쭉 가셔가지고요. 왼쪽으로 꺾으시면 있어요.
아, 사실 그게 아니라 그쪽한테 되게 호감 있어서.
그럼 여자는 뭘 느낄 거예요? 여자는 이 남자가 이런 어떤 기법을 알고 있구나를 느낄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든다면요, 조금은 촌스럽지만 정공법으로 밀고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두 번째로
아, 되게 예쁘시네요. 혹시 모델이세요? 남자친구는 당연히 있으시겠죠?
건들건들하게 접근하면 뭐다? 여자는요, 함부로 감탄사를 남발하는 남자들을 여자는 가볍게 봐요. 가볍게 보는 순간 뭐다? 절대 연락처를 가르쳐주지 않죠. 왜냐하면 이 남자는 내가 아니더라도 가볍게 다가가서 가볍게 연락처를 묻고 가볍게 만나는 남자라는 걸 본능으로 직감한다는 거죠. 마지막으로
어, 그쪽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그러는데 저랑 친구 하실래요?
이 자체가 얕게 느껴지잖아요. 뭐 아무나 길거리 지나가면서 그 친구 하려고 막 그렇게 하나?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, 이 사람한테 진정한 친구가 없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내 가치가 말을 건다고 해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니까 좀 더 호감 있는 사람 만났을 때 떨리더라도 정공법으로 나가고, 지금 여기 오늘 하루만이라도 이 수많은 가망성들 있잖아요. 가망성에 용기를 한번 내볼 수 있는, 그렇게 스스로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